차원의 벽아 제발 좀 좋은 것 좀 줘라. 넓게 뚫어줄게. 가자. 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자, 오늘은요 유유백서 암흑무술회라는 게임이 정식 오픈을 했죠. 자, 유유백서 하면은 정말 아시는 분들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도 있을 정도로 조금 철이 지난 그런 애니메이션 원작을 가진 그런 게임인데요. 과연 어떤 게임성을 지녔을지 시작해보도록 하죠. 밑에 보이시면은 에너지 게이지라고 하죠. 총 10개까지 나와져 있고요. 각각 캐릭마다 이런 식으로 스킬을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요, 시간이 지나면요 분명히 자동 시스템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이런 것도 사용해 보도록 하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영환, 뭐 흡혈식물, 뭐 이런 식으로 각각의 스킬들이요 하나씩밖에 사용되지 않지만 나중에 2개짜리, 뭐 3개짜리, 많게는 뭐 4개짜리까지 나올 수도 있죠. 와, 쪼는데? 스킬 모션은 화려합니다. 뭐야? 자, 이 영검 하나로 얘는 먹고 사는 애였거든요. 다른 기술은 없어요. 이 영검 하나밖에. 그리고 체력 하나 믿고 때리는 애. 옛날에는 좀 약간 강백호 같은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아, 제 예전 생각 많이 난다. 저는 애니메이션 느낌 장면이 나온 줄 알았는데요. 이런 식으로 약간의 캡처본, 약간 짜집기 같은 느낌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자, 마지막 한 방으로 당연히 이기겠죠. 주인공이니까. 아, 서로 싸우는구나. 아, 요런 느낌으로 시작되는 것 같아요. 자, 한번 봅시다. 아마 스테이지 형식으로 나올 가능성이 가장 높고요. 자, 우선은 훈련장으로 가서 훈련을 하라고 하는데요. 자, 여기 봅시다. 기본적으로 투력이 나와져 있고, 뭐 에너지 게이지라든지 요 부분이 아마 스테이지를 진행할 때 조금씩 소모되는 그런 체력 같은 느낌이고요. 게임상 재화와 다이아 같은 경우도 보여지고요. 자, 여기 보이시면은 10회 뽑기 100% 확률로 WSR을 획득할 수 있다. 약간 어느 정도 천장은 존재한다라는 거죠. 자, 훈련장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죠. 자, 기본 훈련, 집합류 훈련, 뭐 주술류 훈련, 암살류 훈련 각각 내용이 있고요. 스테이지를 완료를 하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해제되는 그런 느낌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원하는 위치에다 이렇게 놓을 수 있는데 9명까지 배치가 되네요, 여러분들. 출전. 뭐 이런 튜토리얼 그냥 넘길 수도 있는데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연기를 3개씩 소모하고 4개씩 소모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영역이라고 보여지네요, 여기서는. 오케이. 그 다음에 강타 쪽. 요런 느낌으로. 스킬 같은 경우는요, 블루와 레드 두 가지로 나뉜다고 하는데요. 아, 블루 카드는 전투를 유리하게 만들 수 있다고? 오, 자, 봅시다. 이렇게 해서 올려주면은 뭐가 유리한 거야? 아, 뭔가 떨어져 있는 애들을 한쪽으로 몰아주는구나, 여러분들. 아, 방금 보셨죠? 아, 그래서 멀리 떨어져 있는 애를 한 방에 몰아줘서 범위 공격으로 한 방에 처리하는 것 같아요. 오, 스토리가 진행되는 건가? 아, 이게 애니메이션 때. 아, 이게 주인공이었나?
아, 옛 생각난다 진짜. 애니메이션 정말 정말 재밌었거든요. 과거 회상이라는 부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요, 1-1 이렇게 스테이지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회상 입장. 요런 식으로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요런 내용을 꾸준하게 보면서 진행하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여러분들. 요즘 분들은 또 모르실 수가 있어요. 자, 아직까지는 뭐 자동에 관련된 부분이 나오지 않으니까요. 우선적으로 기본적으로 재간둥이를 통해서 애들을 뭉쳐볼게요. 한 방에 뭉쳐놓고 여기서 강하게 연타. 요런 느낌으로. 야, 괜찮네. 블루 스킬은 아까도 말씀드렸겠지만 상황을 좀 좋은 쪽으로 이끌어주는 부분이니까요. 잘 선택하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토가 아예 없는 건가? 자, 기본적으로 또 한번 재간둥이로 집합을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이번에 영화 쪽으로 사용해 볼게요. 요게 난 것 같은데? 아, 이것도 스킬이네, 여러분들. 이걸로 마무리합시다. 자, 유스케! 필살기 같은 느낌인가? 오, 세다. 자, 이런 식으로 스테이지를 하나씩 하나씩 진행하면서 자연스럽게 해금되는 방식도 존재를 하고, 여러분들 많은 동료들을 또 모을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 하나씩 해주면서 진행해 보도록 하죠. 야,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 이래 벌써? 아, 잠깐만. 적군 진영을 보호하니 보탄을 한번 아래로 이동시켜봐. 작은 부분의 위치만 바꿔도 스테이지 클리어하는데 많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모아놓고, 자, 강타로 봅시다. 와, 확실히 좀 다르긴 한데. 그래, 이렇게 뭉쳐서 때려야 되거든. 자, 이걸 뭉쳐서, 자, 여기서 마무리 지어봅시다. 까이, 한 마리 남았네. 바이. 야, 아까랑 완전 천지 차이죠, 여러분들. 위치를 바꿈으로써 차이가 좀 있네요. 챕터에 관련된 클리어 보상도 존재하는 것 같죠? 자, 이렇게 all clear. U자는 뭐야? 고급 모집권이구나. 야, 그럼 바로 한번 모집하러 가보시죠, 여러분들. 자, 10번 모집하면은 스스알 등급을 준다고 했거든요. 확정이에요. 자, 기본적으로 우정 모집이 존재를 하고요. 고급 모집이 존재를 해요. 기본적으로 고급 모집 한 장. 차원의 벽 갈라지면서 여기서 나오겠죠? 과연? 링쿠! 어이, 아, 링쿠가 벌써 나와? 링쿠도 좀 셌었거든요. 자, 얘가 보스로 나오네요. 하지만 결국은 같은 팀이 되겠죠. 추천덱 쪽으로 넘어가고요. 아니 정말 나타났다! 왠지 안 나타나면 좀 서운하죠, 여러분들. 자, 자동 기능과 배속 기능. 야, 이 정도면은 이제 여러분들 지켜만 보면 되는 게임입니다. 이게 안 나오면 이제 서운하더라고요, 여러분들. 예전 초창기 때 모바일 게임만 하더라도 아, 왜 이런 걸로요? 손맛이 있는 게임이 있어야지. 다 그리고 자동을 싫어했거든요. 하지만 이제 자동에 빠지면은 오히려 좀 답답한 느낌이 듭니다. 자, 이벤트란에 들어오시면요, 뭐 한정 이벤트로 접속 시간에 관련된 부분도 있고요. 누적 소모가 되면은 단계적으로 주는 부분도 있고요. 뭐 게임 패왕은 뭐예요? 아, 루비를 소모해가지고 더 많은 루비를 획득할 수 있구나. 우선 눌러.
가지고 있는 루비가 있으니까. 자, 182개를 획득을 했죠. 자, 그러면 388개. 아, 좀 부족하네. 모아가지고 이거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또 동료로 들어가시면 여러분들 집합류 이렇게 나와져 있고요. 주술류 이렇게 나와져 있고, 유형의 동료가 없기 때문에 아예 보여지지도 않네요. 전체를 눌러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져 있다는 거. 자, 다다미방으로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업적, 도감에 관련된 부분이 있는데요. 갑옷 이런 것도 하나씩 하나씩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요. 와, 멋있다. 도검 장식도 한번 볼까? 오, 게임상 재화로. 와, 멋있다. 족자 부분도 이런 식으로 분위기에 맞게 할 수 있고요. 가면 장식도 이렇게 바꿀 수 있는 모습. 풍경종 역시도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죠. 탐험 액자도요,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탐험한 거에 대해서 획득할 수 있는 부분. 설계도는 뭐죠? 아, 분위기. 오, 이것도 괜찮네. 이런 느낌. 자, 업적은 아까 보여드린 대로 어느 정도 수집을 하냐에 따라서 획득할 수 있는 부분이 존재합니다. 도감 보시죠, 여러분들. 동료를 누르시면은 당연히 어느 정도 뽑고 진행하고 UR 등급, UR 등급이 또 있네. 스스R 등급이 끝이 아닌가봐요. 자, 요런 식으로 UR 등급의 캐릭터가 다 보여지고 있고요. R 등급에 관련된 부분 클릭해서 활성화. 오, 꽤 많이 주는데? 괜찮다. 자, 요것도 활성화. 다 활성화하면 아까 전에 그 뽑기 한번 더 할 수 있겠는데? 이것도 활성화. 자, 요 부분 388개가 나오는데 획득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과연 몇 개가 나올지. 742개? 되게 많이 나오는데? 와, 808개. 80개만 더 모으면 한 번 더 도전할 수 있네. 자, 중간중간 다이아도 또 주기 때문에 2-6 챕터까지 다 하게 되면은 888개에 관련된 부분 한 번 더 오픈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 부분 해보고 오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2-6 스테이지입니다, 여러분들. 아까 목표치 했던 888개는 다 모아왔으니까요. 요거 하고 한 번 더 돌려보도록 하죠. 뭐 거진 다 자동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너무 빨리 진행이 되는데요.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뭐 수리검 추력이라든지 뭐 요요 쓰는 애라든지 재간둥이 같은 경우도 잘 발동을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다 몰아놓고 한 방울 때려 눕히는 것도 꽤나 괜찮아요. 자, 이렇게 또 받아주고요. all clear 보상도 받아줍니다. 자, 이렇게 보상에 관련된 부분 다 주죠. 자, 획득. 자, 그러면 이제는 뭐냐? 자, 드디어 모았습니다. 자, 이번에 최고 획득이 1421개인데 요거 모으면은 아마 10회 뽑기권 가능할 것 같은데, 자, 과연 몇 개나 나올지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1280개. 자, 그럼 총 1330개네, 여러분들. 자, 그래 한번 뽑아봅시다. 1260개 고! 확인! 차원의 벽아, 제발 좀 좋은 것 좀 줘라. 넓게 뚫어줄게.
가자! 반짝이는 거. 이거 스스알 등급인데 저거? 무조건. 자, 얘는 누군지 모르겠고. 자, 얘도 누군지 모르겠고. 입막히는 어디서 좀 본 애 같은데? 자, 그리고 무사시 얘도 알고 있죠. 야, 관종 스타일이요. 청룡 SR. 기억이 날듯 말듯 하는데 이제 마지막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까 금색깔 하나 보였잖아요. 그게 스살 등급 같은데. 확인! 아, 도구로용! 아, 얘가 나오다니. 얘 그닥 좋은지 모르겠지만은 나쁘진 않아요. 근데 도구로용 뽑아줬고요. 소림. 자, 고기. 자, 이런 식으로 따박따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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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박 나왔고요. 자, 요거에 관련된 부분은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뽑기 하게 되면은 도감 있잖아요, 여러분들. 여기 다다미방이라고 살짝 보일랑 말랑 하는데 요쪽 들어가셔가지고요, 도감 누르시고 동료 WSR 누르고 활성화 시키면요, 다이아도 받고 프로필 활성에 관련된 프로필도 받아요. 활성화 다 시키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죠. 또 SR 등급에서도 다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 활성화. 뭐야, 고급 포켓몬 다 뽑다 보니까 여러분들 또 모집할 수 있는 부분이 또 생겼어. 몇 장이야? 5장이나 생겼네. 야, 또 몇 개만 좀만 더 모으면은 또 뽑을 수 있어요. 자, 5장 마저 뽑아볼까요? 자, 빠르게 뽑아봅시다. 자, 과연? 아, 또 나왔네. 한 번 더. 살짝만 나와야. 아, 뭐 똑같은 것만 나와. 넓게. 리쇼 SR 등급. 오, 얘 괜찮아 보이는데? 토술사. 자, 한 번 더. 넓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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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게. 아, 일반 등급인데 이 색깔은 R 등급. 뭐 이런 식으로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5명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 자동 있고 배속 있고 현실성 있는 뽑기가 있다면은 요거는 분명히 호불호가 갈릴만한 게임성을 지녔다는 그 자체가 되고요. 하지만 예전 생각하시면서 요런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해보시는 거 한번 추천드려보고 싶고요. 저도 개인적으로 꾸준하게 한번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토리도 보시면서 하는 거 괜찮아 보입니다. 오늘 오픈한 게임 유유백서 여기서 한번 맞춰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다양하고 즐거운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빠이염.